누에가 나방이 되려면 자신이 토해낸 수백 수천 겹의 누에고치를 뚫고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겹겹이 자신의 몸을 둘러싸고 있는 단단한 누에고치를 헤치고 밖으로 나오는 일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밖에서 누에고치를 찢어주면 날개의 힘을 키우지 못한 채 밖으로 나온 나방은 비실거리다가 곧 죽어버리고 말아요. 사실 사람도 똑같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 누군가 인맥과 편법을 동원하여 도와주면 훨씬 쉽고 빠르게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면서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힘과 의지를 잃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에요. 따라서 살아가다가 어렵고 괴로운 일을 만나더라도 무조건 피해버리거나 대신 해결해 줄 사람을 찾아 헤매지 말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맞서 싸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해 주셔서 더딜지라도 반드시 승리하여 가장 선하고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는 늘 실수하고 죄 지으면서 자신을 어려움 속에 빠뜨리고 그 어려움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또 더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죄와 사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아직 마리아의 태중에 계실 때 천사가 마리아의 약혼자인 요셉의 꿈에 나타나 들려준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그 이름에 담긴 사명을 알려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은 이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분명히 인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성도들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자꾸 엉뚱한 기대를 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기대요? 실제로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병을 고쳐주시고 쌓인 빚을 청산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틀어진 부부관계도 해결해 주시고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죠. 또 좋은 직장을 주시고 사업이나 장사가 잘 되게 해주시고 좋은 환경에서 아무 어려움 없이 행복하게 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실 진정한 사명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사람들이 중풍병자 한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고쳐주시기를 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병을 고치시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을 가장 먼저 하셨어요. 중풍병자나 그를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은 모두 육체의 병을 고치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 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급한 문제라고 보셨던 것이에요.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급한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원하는 복만 골라서 주시기를 원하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떠나서는 우리 인생의 어떤 문제에도 개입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런 부수적인 문제가 아니라 모든 문제의 뿌리를 다루시는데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것이에요.
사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죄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갈등과 증오, 테러와 전쟁, 심지어 환경 파괴의 문제까지 모든 것이 인간의 탐욕과 죄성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언제나 멸망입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겪고 있는 모든 문제는 그동안 인간이 지어온 죄의 대가라는 것이에요. 미세먼지가 가득한 도시에서는 어쩔 수 없이 나쁜 공기를 마시며 살아야 하듯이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는 죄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렇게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죄에 물들고 당연한 것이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한번 보십시오. 도박에 빠졌다가 겨우 정신을 차리고 손을 씻으려고 해도 주위를 둘러보면 한두 가지 도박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다시 슬그머니 도박판을 기웃거리게 됩니다. 술과 담배도 마찬가지고 요즘에는 폰으로 하는 온라인 게임에도 속수무책으로 빠져듭니다. 너무 가까이에 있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빠져 있으니까 경각심이 없어지는 것이에요. 아까운 시간과 돈을 허비하면서도 다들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어떻게 바로 잡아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강하게 세상을 지배하는 마귀의 권세에 붙들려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죄성, 곧 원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여러분, 이 세상에 의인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죄 가운데 태어나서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죄는 우리를 자꾸 아래로 끌어당기는 중력과도 같아서 우리 힘으로는 절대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겪는 모든 문제는 결국 죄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죄의 문제를 확실히 해결하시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죄는 절대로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반드시 그 값을 반드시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값이 엄청나다는 것이에요. 또한 아무나 그 값을 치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다른 인간을 위하여 죄값을 치를 수 없어요. 왜? 죄인이 죄인을 대신해서 죽을 수 없잖아요. 자기도 한낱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누가 누구의 죄를 대신 질 수 있겠습니까? 결국 죄값을 치르려면 자신은 아무 죄가 없어야 됩니다. 또한 누구도 반론을 제기하지 못할 만큼 거룩하고 고귀한 존재여야 돼요. 바로 그분이 누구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죄는 결코 해결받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 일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그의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누구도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려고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놀랍지 않습니까? 악하고 이기적이고 어리석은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은 또 어떻습니까? 죄는 감춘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용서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믿을 때 죄를 용서받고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가리켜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미래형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구원한 자가 아니라 구원할 자라고 말합니다. 이는 곧 태어날 아기 예수가 성장해서 삼십삼 년 후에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시는 사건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미리 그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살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죽으려고 세상에 태어나셨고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세상 모든 부모는 자녀를 잉태하면 아이의 태명을 지어주고 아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꿈을 꾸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태중에 있을 때 이름을 주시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십자가의 사건, 곧 주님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상살, 상상도 할 수 없는 기막힌 사랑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의 이름에는 십자가 보혈이라는 거룩한 사랑과 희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예수님의 이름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리고 들을 때마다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그 거룩한 십자가의 보혈을 생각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 사랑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물리치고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 곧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발생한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오셨다는 말이에요. 어찌 보면 우리가 너무 쉽게 예수님을 믿고 또 쉽게 구원받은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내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아주 오래 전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뭐하사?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자녀 삼게 하셨다. 언제? 우리를 예정하사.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우리를 예정하사라고 했는데 이 말씀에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 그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느 날 갑자기 어쩌다 하나님의 눈에 띄어서 선택받은 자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부터 택하기로 결정하셨다고요? 태초, 창세 전부터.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기로 결정하셨고, 그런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세상에 태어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려 주셨다는 것이에요. 사실 세상에는 나보다 더 능력이 있고 더 바르고 선한 사람들이 차고 넘치는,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부족하고 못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을 때 아무 조건 없이 값없이 거저 주시는 은혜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를 살리는 구원의 이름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감사와 기쁨을 누리게 살아가는 은혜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갖고 싶어하는 이름들이 참 많습니다. 정치인들처럼 명예와 권력을 가진 이름이 있고, 또 위인들처럼 존경받는 이름도 있고, 연예인처럼 인기를 가진 이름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에는 세상의 그 어떤 이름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구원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 이름 속에서는 나를 살리시고 내 가족과 이웃과 민족과 열방을 살리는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자랑하며 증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뭐냐? 임마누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할렐루야. 임마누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자랑하고 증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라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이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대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남은 인생은 존귀한 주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온 세상에 그 이름을 자랑하고 증거하면서 우리를 가장 선하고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고 우리 감만의 모든 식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